응.
이거.
좋아. 어, 여기, 여기야. 어, 가자. 진짜, 여기 징검다 있어.
준이야.
가요, 가자.
웃어봐.
엄마!
어? 저게 돌리라고 한 2단이나 3단으로 시원하게.
음.
어.
그럴라고.
뿌이.
음.
아빠 나도 사진 찍어줘요.
음. 하나, 둘, 셋.
뿌이.
음.
응? 수박 너무 커서 못 먹겠지? 갈라난 수박 반틈이라도 없어? 이거 뭐 청진기 또 뭐가?
음. 야 이걸 여기 테이블에 깔았구나. 여기다 깔아야
아이고 이쁘다. 아빠 봐. 아빠 아빠. 아빠 봐.
준우야, 여기 봐봐.
아빠 봐. 선우야.
여기.
아빠 봐. 아빠. 야야 얼굴 크게 할게 알겠지? 요거 빨간 거 나오게. 자, 아이고 이쁘야. 아빠 봐 아빠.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아빠. 어, 야, 야.
응, 여기 이렇게 여기 봐봐.
아빠 여기 와야지.
어, 그래, 그래.
옳지.
어.
아이고 이쁘라. 아빠 쳐다봐.
준우야, 이렇게.
아이고 이쁘라.
이렇게.
아빠 아빠.
이렇게.
뭐 해야지.
응.
아빠. 어째 잘라야 된다. 필요한 거.
예.
선우야, 이리 와. 아우 좋다.
준우도 이렇게.
준우도 거기 있어.
이렇게.
어, 준우도 보이.
준이 하나, 둘, 셋.
둘, 셋. 허락하면 또 안 해요.
예, 예.
선우야, 이리 봐. 아유 이쁘다. 선우야 이거 봐. 이리 와. 이리 와.
야 선우야.
자, 선우 안아. 어.
아이고 이거 뭐 이걸 또 왜 만져? 일로 와.
선우 안아. 준우가 먹고 싶대.
그럼 먹어.
아, 예.
먹고 싶으면 먹어.
야, 그 만지면 어떡해. 엄마.
이렇게 골라낸겨?
위도 있고, 어?
어, 이리 봐라. 한번 잡아.
골라.
어, 저 고르라고.
선우야,
어,
어.
선우야, 선우야,
고르라고 찍어.
어.
자, 야, 공 갖고 와, 빨리.
선우야, 봤다 쳐다본다.
저, 저.
빨리 갔어.
야, 공 갖고 와. 준우야, 공 갖고 와야 돼.
선우 봐라.
이거, 이거 말고 자.
야, 너 이리 서 엄마는 이리 쳐다보고.
자, 자, 선우야. 자, 선우야, 봐봐.
선우야, 아유, 내가 죽겠다 앞에서 이카기.
저 요거는 판사봉 딱딱딱 판사되는 거예요. 야, 이거는 제일 중요한 돈이에요.
선우야,
자, 이거는 소방 만약에 오면은 요거 하는 거예요.
선우야, 이거 봐라. 내가 못 살겠대.
자, 요거 요거 마패야, 마패. 잡나? 우리 선우 뭐 잡나? 어머나!
방망이 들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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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게 제일
들었어?
아이고. 어, 이거 드는 거야.
크니까 눈에 들지.
아들은 크니까 방망이가 제일
아이고, 판사봉 들었어.
그래.
응? 판사봉 들었어. 아, 자꾸 공, 너, 너, 너는 하지 마. 너는 하지 마, 준혜. 자, 뭐, 자, 자, 뭐, 뭐.
쟤 줘, 하나.
어.
아, 자, 선우야, 뭐 할래?
너는 하지 마. 자, 뭐 잡아. 다시 한번 해보자. 선우야.
자, 선우 뭐 할래?
선우 뭐 할래?
실, 실 잡아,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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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잡.
안다.
야, 실이 제일 중요하지.
아이고 우리 성아 뭐야
실도 중요해.
오, 실 잡았다.
아이고, 실도 잡았네. 아이고.
갖다 놓게.
응, 잘했어.
한번 해라.
어, 자, 야, 이제 너 들어, 너 들어. 자, 내 사둥이에. 자, 너 몇 살이야? 너는 뭐 들래? <gasps> 팔사봉하고 공 들었어? 어, 아이고, 우리 아들 돈 들 땐 언제고, 그지?
좀 누가 먹노?
어?
떡 입지 빨리 갖다 줘.
응.
어? 아니, 먹고, 먹고.
방에 떡 갖다 줘.
우리 먹지.
야, 좀, 어. 아니면 요 반 섞어서 갖다 줄.
자, 엄마가 안아가 찍어야지. 내가 안 하면 안 와.
그저
찍어.
예.
선우야, 선우야, 예, 아빠, 아이고 좋아요. 뭐, 뭐, 선우야, 이거 봐라, 청진기, 이거 봐요, 청진기. 아, 쭉.
아, 노래 불러봐.
노래 불러봐. 자, 어 노래, 우리 깨꼬리 목소리로 노래 불러요.
간다.
우리 좀.
신나게 기대
아이고 이쁘다. 자, 쪽쪽이. 너가 많이 써도 안 먹는다. 다 그거 너무 많다.
어, 마이크 뜨거다.
마패도 지고.
수수가 앵박인데 뭐 몇 개만 주면 되지. 자기 아 좀 하나 봐라. 지금 뭘 모르고 척한다.